사무엘 삼 장에 보면 참 재미있는 장면이 성경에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십니다. 그런데 사무엘은 영적 경험이 없으므로 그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인 줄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영적 경험이 있는 엘리 제사장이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것을 사무엘에게 가르쳐 주어서 듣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선포해야 할 제사장 엘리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지 않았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방법을 모르는 사무엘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 하나님 앞에 일상의 삶을 달랐다는 것을 암시해주는 대목입니다. 성경에 보면 엘리는 사사이며 제사장의 직분을 가지고도 하나님의 음성에 예민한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그런 일상이 되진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를 찾아와 계속 당신이 이런 삶을 살면 당신의 가문과 당신들의 아들의 큰 화가 있을 것을 경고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 일상의 삶은 변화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신학도로서 점점 자라며 여호와와 사람들에게서 은총을 받았다라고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즉 일상이 점차적으로 하나님께 더 집중하고 더 집중하는 그런 삶을 살았음을 우리는 엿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허락되었으나 세상의 것으로 가득 찬 엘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선포해야 할 직분을 망각하였기에 결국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잘 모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 있는 영적 시선을 항상 열어놓고 하나님께 집중한 사무엘에게는 하나님께서 때가 되어 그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늘 세상적인 일로 바쁘고 또 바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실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를 하나님께 드리느냐 드리지 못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계속해서 세상적인 일로 바빠서 하나님과 가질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진다면 우리도 엘리 제사장처럼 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늘 바쁘지만 하나님을 향해서 시선을 열어놓고 일상 중에서라도 늘 주님과 교통하는 삶을 살면 우리는 언제 어느 때 하나님께서 작정하시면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늘 기다리며 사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아브라함을 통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또한 한편에서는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가 사무엘과 같이 영적 민감성을 가지고 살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사무엘처럼 될 수 있는지를 살펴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서 하나님은 칠십오 세가 된 아브라함을 본토 친척집에서 분리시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라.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는 것 자체가 너에게 자손을 주시겠다 하는 약속과 같습니다. 그러나 약속은 쉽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조카 롯을 통해서 이루려는 마음을 안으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아브라함의 마음과는 달랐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은 롯과 아브라함을 결별하도록 인도하시고, 결별하는 과정에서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보고 애굽과 아주 흡사한 풍부한 그런 물질들이 많은 소돔과 고모라 땅을 선택하여 그리로 가고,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계속해서 머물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해서 두 사람의 관계가 분리되었을 때 하나님은 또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내 자손을 땅의 티끌같이 하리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또 자손에 대한 약속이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기다리고 역시나 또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식을 주시지 않습니다. 이제는 아브라함의 나이도 점차적으로 늙어갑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마음속으로 자신에게 너무도 충성스러운 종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서 내가 만약 이대로 죽는다면 상속자로 엘리에셀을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 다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사람이 상속자가 아니라 내 몸에서 날 자가 내 상속자가 되리라 라고 또 확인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또 기다립니다.
그러나 사라에게는 자식이 생기지 않습니다. 이제는 어쩔 수 없이 그래도 자신에게 육신이 힘이 있을 때 자식을 두어야 할 상황이 되었고, 창세기 십육 장에서 애굽에서 데려온 여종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신의 힘으로 그 약속을 이루어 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아브라함과 무려 십삼 년간 아무런 대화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십칠 장에 와서 이제 구십구 세가 된 아브라함, 늙을 만큼 늙었고 힘도 빠진 아브라함을 찾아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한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다시 친자를 주시겠다고 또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칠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그랬습니다. 아들도 약속해 주시고 그 아들의 이름도 미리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백 세가 되면 아들 이삭을 낳게 될 것을 미리서 또 예언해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 약속을 믿고 자신의 모든 집 남자들에게 할례를 행하여 언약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 일이 있고 그 해, 구십구 세 된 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오늘 본문에 다시 하나님께서 두 천사와 함께 아브라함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마므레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지극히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목동으로서 지극히 평범한 그런 하루의 삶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매일 특별한 기도를 했다거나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고 무슨 특별한 사건들을 만들어간 것이 아니라 일상 그대로의 삶을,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직업적인 그 일들을 그대로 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달라진 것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영적 소통이 풍부한 아주 민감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롯이 눈을 들어 요단강을 살펴본 것처럼 아브람도 눈을 들어 본즉 세 사람이 자신의 장막으로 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대 나그네 대접 방식에 따라 그들을 아주 정성스럽게 영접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이 세 사람이 자신 앞에 있는 자신의 일상 속에 온 이 세 사람이 단순한 나그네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과 관련이 있고 하나님의 선지자 정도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욱 시간이 흐르면서 정성스럽게 이들을 대접합니다. 이때 십 절에 천사 중 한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내년 이맘때 네가 반드시 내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아브라함은 영적으로 민감했기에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영적 민감도가 떨어져 있는 상황이었다면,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했다면 이 세 사람이 자신에게 찾아온 이 세 사람이 나그네 정도라고 생각했을 것이고 그렇게 대접해서 보냈을 것인데, 영적으로 민감하다 보니 이분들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음성과 관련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그리고 결국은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어쩌면 아내 사라처럼 끝까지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하고 자신의 나약함을 스스로 인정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무시하면서 그냥 보낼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민감도가 높아져 있었기 때문에 이 세 명의 나그네를 그는 대접할 수 있었고 하나님의 음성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칠십오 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가나안으로 들어와 이십사 년간 약속된 자식은 없고 계속해서 세월만 흐르고 사건만 일어나고 그렇게 버티고 버텨온 세월이었습니다. 믿음이 부족해서 조카 롯을 한번 내 상속자로 삼아볼까 생각도 해보았고, 나에게 너무도 충성스러운 엘리에셀을 이 종이지만 이 사람을 상속자로 마음에 두기도 해보았습니다. 심지어 그것도 부족해서 애굽에서 데려온 여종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상속자로 내세워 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끝내 아브라함이 이삭을 기다리도록 이끌어 가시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삭은 어떤 존재일까? 이삭은 그냥 아브라함에게 네가 지금까지 이십사 년간 잘 버텼으니까 내가 선물로 이삭을 줄게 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과 그 언약을 기다리는 아브라함 사이에 등장하는 이 이삭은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의 영적 소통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 이삭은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의 매개체로 등장하게 되어집니다.
이삭은 기다리고 준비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임재하신 그 매개체의 상징이 되어졌고, 이 이삭은 그래서 내려오신 메시아를 상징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게 되어집니다. 이삭을 어떻게 선물로 받았습니까? 영적 민감도를 높이고 높여서 기다릴 수밖에 없도록 해서 결국은 아브라함 손에 이삭이 주어지도록 하나님은 이끌어 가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계속해서 훈련받고 훈련받으며 기다리고 기다리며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신 그 역사 안에서 영적 민감도를 높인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선물이 바로 이삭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기다림에 익숙해져야 합니다. 가끔은 롯을 생각할 수도 있고 엘리에셀을 마음에 품을 수도 있고 자기 힘으로 기다림을 완성하기 위해 이스마엘을 생산하는 어리석음을 보이기도 합니다. 우리 일상이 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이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신 분이기에 우리에게도 이삭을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시듯 예수님을 보내시겠다고 이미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민감도만, 영적 민감도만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반드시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늘 평범한 일상 중에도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리고 기다리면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여 주십니다. 문제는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약속에 너무 지쳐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십사 년을 기다리고 기다렸는데 오지 않았습니다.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롯처럼 애굽을 흠모하여 소돔과 고모라 땅을 바라보고 사는 우리에게 아브라함의 기다림은 작은 기다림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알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기다려야 합니다. 그 시간이 우리에게 힘들지라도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기 때문에 충분히 기다릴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민감도입니다. 역대하 이십 장에 보면 모압과 암몬과 마온 연합 군대가 여호사밧의 왕을 치려고 공격해 오기 시작합니다. 여호사밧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백성들에게 금식을 선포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나님께 집중된 사람은 여호사밧 왕처럼 하나님만 바라볼 줄 압니다. 중요한 것은 나를 치러 온 큰 무리가 내 시선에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것보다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군대가 몇 명이지? 당시 여호사밧은 유대 사상 최고의 군대를 가지고 있는 왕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상대할 수 있지 않나? 자기 군대가 시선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이 뜻밖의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라고 그 영적인 민감도를 높여갑니다. 이렇게 영적 민감도를 높여갈 때 우리는 내 앞에 있는 문제를 바라보지 않거나 내가 얼마나큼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민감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민감해질 수 있습니다. 그 민감한 사람이 결국은 기다리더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십구 편에서 하나님의 계시와 말씀을 막 찬양하면서 십사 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여기서 묵상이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 성경에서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다로 해석해 놓았습니다. 결국 우리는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을 묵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말과 마음이 하나님의 뜻과 소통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하루하루를 살았습니다. 일상 중에서 하나님의 뜻을 마음에 두고 내 입술이 무슨 말을 하는지, 내 마음이 어떤 생각을 해내고 있는지, 이렇게 영적 민감도를 높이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의 계시와 말씀을 다윗이 듣는 것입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그리스도인들이 어찌 되었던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이, 내 마음에 품은 어떤 생각들이 주님의 뜻과 맞는가, 이, 이런 생각들을 계속해서 묵상해 내고 또 생각해보고 생각해보면서 합쳐갈 때 우리는 기다릴 수 있습니다. 이게 영적인 민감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무엇이 많아서 어떤 힘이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거든요. 아브라함도 포기하고 또 포기해서 다른 길을 생각해보고 또 포기하며 다른 길을 생각해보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주셔서 다시 기다리게 하고 그때마다 말씀을 주셔서 또 기다리게 합니다. 그러면서 영적 민감도를 계속해서 높여갑니다. 이 영적 민감도를 가지고 있는 이상 우리는 절대로 주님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냥 기다릴 수 있는 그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예수님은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복음 앞에 있는 세상 사람들의 반응이 네 가지가 있다 그러면서 말씀을 해주시죠. 그 말씀을 해주자 그 뜻을 다 이해하지 못한 제자들이 그 비유의 의무, 의미가 어떤 것입니까? 라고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라고 대답하여 주십니다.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고, 그러니 주님을 기다릴 수 없고 주님이 오셔도 알아볼 수 없습니다. 우리의 눈과 귀가 세상을 향해서 딱 고착해 되는 순간, 우리의 시선이 세상을 향해 있는 순간 우리는 엘리 제사장처럼 하나님의 사람이 말씀을 전해줘도 그 말씀이 들어오지 않고, 어떤 상황이 내 앞에 전개되어도 자신의 제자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와서 자신에게 고백을 해도 뜨끔하거나 마음의 가책이 전혀 없이 태평스럽게 삽니다. 저는 지금 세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여러 모습들이 주님의 경고라고 마음으로 보고 귀로 듣고 눈으로 봅니다. 급격히 변하는 기후변화, 이것이 주님의 음성이 아니고 뭡니까? 인간미가 사라지고 사람들이 갈수록 악독해지는 도덕적인 타락, 이것이 주님의 음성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없이도 살 수 있는 획기적인 과학적인 어떤 혁명들이 우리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 이제 신이 필요 없겠구나. 사람의 생명까지 조작할 수 있는 이 현대 과학이 저는 주님의 음성이라고 들립니다. 우리의 시선이 롯과 같이 애굽의 마음을 두고 사는 동안은 절대로 아브라함의 약속의 땅을 바라볼 수 없습니다. 기다릴 수 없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다윗처럼 내 입술의 모든 말과 마음의 묵상이 하나님께 집중되어졌을 때, 하나님의 뜻을 향해 서 있을 때 우리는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삼 편 일 절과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주님 오심을 어떻게 기다려야 합니까? 상전의 밥상에 있는 그 부스러기를 떨어뜨리면 개가 그거 먹기 위해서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것처럼, 거기에 집중해서 바라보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바라봐야 하고, 여인이 십 개월 동안 자식을 품었다가 출산해서 그 아이를 바라보는 그 눈빛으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았을 때 우리가 주님을 기다릴 수 있습니다. 주님을 주목하고 묵상할 때 우리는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다윗처럼 입술의 모든 말과 마음의 묵상이 하나님의 뜻에 집중되어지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림절입니다. 주님을 어떤 마음으로 기다리십니까? 저는 사무엘처럼 다윗처럼 기다려야 한다고 봅니다. 비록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실수하고 기다림에 지쳐있기도 하고 나름 방법을 세워보면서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리고 있지만, 그 기다림 속에서도 계속 말씀하시고 계속 하나님의 뜻을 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되새김해 주셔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주님이 있기에 우리는 기다릴 수 있습니다. 민감하게 주님을 향해 서 있는 우리 교회와 여러분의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